후반되니까 그렇죠.
수도 있겠고요.
무난하게 하고 상대가
근데 스킬 샷
넣을 수 있고 먼저 갈 수 있고 조이도 뚜벅인 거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지각감도 한번 맞추면은 킬각 나오고.
코그모하고 뭐 상대가 약간 눕는 조합이라서 코그모 하면 뭔가 약간 눕는 이미지가 좀 세.
왜냐면 탈리아가 배고플 때 항상
통해서 그런
그냥 무난하게 하고
뭐 정글러 도와주기도 좋은 게 있거든요. 자르반은 근처에 있었고
네.
자르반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루트를 짜고 세주도 이게 아마 오른이 스마여서 그냥 무조건 위시작이다 라고 알았지.
아, 이게 이렇게 단단한 장면이 1세트에서 계속 유지됐어서 T1이 결과적으로
힐링 소환이 하나 왔으면 실물로 보니까 더 말랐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얼마나 생각한 거야 그러면. 뭐 어디 뭐 그러니까 얼마나 생각한 거야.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한 거야. <laughs> 뭐야. 키는 192입니다. 오늘 근데 오늘 되게 나이스한 남자분들 두 분 있었어요.
경기를 마감짓는데 뭐 다른 피해에도 불구하고 그런 흐름들을 좀 보여줬다는 얘기였는데 그건 2세트 출발도 마찬가지네요.
뭔가 약간 남자분들이 임팩트가 세단 말이에요. 그분 목소리도 되게 좋았어, 남자분. 나 무슨 운동선수인 줄 알았다니까.
그렇다고 해서 코그모가 완전 초반 라인전 최약해냐 그런 건 또 아니잖아요.
그리고 그분은 목소리 되게 좋고 되게 핸섬하게 나이스하게 생기셨어요.
은근히 강하죠.
네.
그리고 곧 군대 가는 친구, 그 친구 되게 잘생겼었어.
자, 피오드의 경로입니다.
약간 얼굴이 재거리형 스타일이었어.
BDD 잠시 뒤쪽으로 빠져 있습니다.
네, top bottom 물론 중요한 라인이지만 트리거는 미드가 주고 있기 때문에 미드 봐주는 거 좋은
네.
제가 아마 키가 몇이에요 물어보셨던 분이 되게 약간 내가 보기에 되게 약간 나이스하셨어요.
선택이죠.
183이라고 하셨었나?
자, 라스칼도 최근에 언급하신 바와 같이 연습을 통해서 준비하고 있는 top쪽.
이렇게 하고 그냥 top도 라인전 하고
이거 진짜 불꽃 풀무질. 네.
네, 그래서 나갑니다.
bottom도 라인전 하고
평타가.
자, BDD 조이와의 이 이야기들.
이게 자르반이 아래 있어서 이 코그모가 압박을 일단 안 받거든요.
지금까지 탈리아가 뭐 대답이라고 해서 내놨었던 깊게 들어왔죠?
슬로우 보긴 했는데
해서 내놨었던 가장 좋지 못하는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이게 이제 잘 설계를 해서
네, 이거 two 근접이라 시너지 나는 갱킹이에요.
깊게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거는 살 수가 없어.
그리고 먼저 깊게 들어왔죠?
앞에 W 쓰는 순간
보긴 했는데
이거 알고 빠지기도 애매한 것 같은데요.
이미 사망.
마나도 없어요, 애들.
아, 에드!
이거 어떻게 하죠? 언 상황에서 top쪽 위험합니다.
피넛이 레드 묻히면서
이미 에드는 밝혀진 상황에서 바깥쪽으로 탈출하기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출로미님 11개 선물 감사합니다.
툴루미니 11개 감사합니다.
바텀에서 타릭 잡을 때
라스칼의 선점.
마지막
풀큐 각 보고 하신 건가요?
아, 기다려 기다려.
입니다.
진짜.
금방 나오니까.
먹음직스럽긴 했어요.
네.
딜교환을 워낙 성공적으로 잘해놨거든요.
어떤 큐프 금방 나오니까 좀만 기다려.
어미새가 아기새에게 먹이를 주듯 반쯤 소화해서 딱 먹여주네요.
금방 나와. 금방이야 금방. 탈리아도 조이 어떻게 생각하냐고요?
차근차근 깎아줬거든요.
네, 이걸로 오늘 네가 한번 판을 만들어 봐라라는 것처럼 라스칼이 그럼 탄력을 받게 됩니다.
그런 거에 대해서는 딱히 얘기해 드릴 수가 없어요. <laughs> 어쨌든 저희가 경기를 계속 해야 되잖아요. 저희의 생각을 얘기해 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라스카 퍼블을 만들어내면서 출발 굉장히 산뜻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미드 지역입니다.
무난하게 하고 세주 잘 풀리고 자르반 한번
세주아니와 자르반이 모두 미드 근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위치를 보고 빼고 있는 피넛.
반의 힘이죠.
만나고 자르반 위치 한번 보여주고
네, 정도가 top쪽에서 잘 BDD의 탈리아 선택의 룬입니다.
이제 코그모가 제가 bottom 라인 지금 홀드 해놨거든요.
네, 최근에 콩콩이와 유성 둘 중에 하나로 나뉘는 추세입니다.
코그모가 그냥 집타임을 잡긴 하는데 코그모가 사와봤자 곡궁이어서 딱히 집타임 안 잡은 거지.
그래서 유성 경우에 단점을 꼽자면 탈리아의 스킬 기본적으로 지각 변동을 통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근데 진짜 잘하긴 하네요.
딜견 잘했다.
지각 변동을 쓰게 돼서는 유성이 안 들어가요.
딜견 되게 아슬아슬하게 잘했다.
그래서 유성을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이기도 하거든요. 선수마다 물론 갈리기는 합니다.
이거 신지대 넘기기도 이게 그 전자의 유성이거든요.
코그멍 사요.
네.
그 지금도 안 써요.
왕나이보다는 코그멍이지.
이 두 해설위원이 어떤 챔프를 주로 쓰는지 확실히 알 수 있는 거죠.
폭풍의 결집 안 찍었네. 나는 폭풍의 결집 찍었는데 이번 판.
자, bottom 라인을 한번 점검해주고 빠지고 있는 BDD.
<laughs>
네.
네. 비욘드 입장에서는 뭔가 동선이 제한되는 게 bottom이 약간 수동적인 챔피언들로 구성이 되기 때문에 bottom ganking이 힘들어요.
네.
그래서 결국에 mid top 위주로 풀어야 되는데 top의 균형이 무너졌고 이러면 미드밖에 없거든요.
그쵸. 맞죠, 맞죠. bottom gank이 좀 힘들죠. 맞아.
네, 저는 미드를 파는 게
강키님 말이 맞죠.
티모님
제일 좋은 선택인 것
그러니까 지금
10개 선물
같아요.
할 게 미드밖에 없어요.
감사합니다.
비욘드 입장에서.
top도 가도 못 잡고, top은 6렙 때 운 좋으면 잡겠다.
네. 한 번만 스펠을 빼줄 수만 있으면 되거든요.
bottom은 어차피 받아치는 조합이어서 그게 안 되고.
그럼 MVP 쪽으로 미드 주도권을 가져올 수 있으니까요.
뭐야 이거. 아, 조이텔이구나.
아, 근데 이게 BDD라서
T1이 10개 고맙습니다.
빈틈이 잘 안 보이긴 합니다.
네.
지금까지는 아주 화끈한 흐름입니다.
초시계를 많이 안 든다고요?
자, 세주아니가 약간 버텨.
그러니까 솔랭에서는 초시계를 드는 게 어쨌든 라인전은 너희들이 갱 당하거나 갱하고 막 풀거든. 근데 이게 대회는 어쨌든 지속적인 걸 계속 해야 되니까 라인전에서 CS 몇 개 벌리는 걸로 유리함을 가져가거나 약간 그런 것 때문에 초시계를 안 하는 때도 많죠. 그래서 코그모도 비스켓 찍은 게 라인전에 힘 더 주려고. 그리고 이 비스켓을 그러니까 이 비스켓을 찍어야지 이 충전형 포션을 살 수 있어요. 이 충전형 포션 샀잖아요. 강캐요? 강캐형 저희 G 때 잠시 저희 숙소에 있으셨죠.
다시 BDD는 자신의 라인으로 복귀.
롤챔 슈퍼 계정이라고 해야 되나?
라스칼도 방향을 좀 바꾼 게요.
그냥 그거는 그냥 모든 게 다 있는 계정이에요.
일반적인 솔레 그 카밀들은 3일째 빠르게 올리면서 광해건 빨리 올리고 길드화에 집중하는데 지금 라스칼은 오른이나 계속 버티니까 오른 너 버텨.
그래서 얘가 텔로 이렇게 바꿔버려서 저희가 집타임을 못 잡아서 그냥 이걸 이제 밀고 집타임을 잡습니다.
나 밀고 로밍 갈래. 시야에 빨리 갔어요. 미드에 힘을 실어준 거거든요.
아, 스캔이
SKKU2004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자극을 한번 바라보고 있습니다.
10개 고맙습니다.
그리고 그 근처 만약에 데미지가 많이
감사합니다.
오, 이거 아픈데요.
들어갔죠.
전면 빠지고.
여기죠, 여기죠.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이제 봉풀주의 단점이 텔로 바꾸면은 서포터가 착각을 해요. 서포터가 왜냐면 서포터 입장에서도 박히면은 이게 힐을
빨리 갔어요. 미드에 힘을 실어준 거거든요.
자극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바라는데 범인이도 옛날에 그랬는데
그리고 그 근처 만약에 데미지가 많이 들어갔죠.
오, 이거 아픈데요.
약간 형 힐 이런데 나 힐이 없다 약간 이런 느낌인 거지. 여기서 솔직히 말해서 그냥 플래시 평타하면 죽기는 해요. 그래서 솔직히 이 상황에서 플래시 평타 내가 한번 하잖아? 그냥 죽어요. 그냥 알리 점어. 아, 대신 알리가 킬을 먹겠죠. 알리가 킬을 먹겠죠. 하지만 여기서 코그모한테 평타 치고 큐플.
야!
프레이!
와, 정확한 견적 플레이!
너무 멋있어.
엇박자로가 들어갔어요.
뒤쪽으로 탈출이 다 끝났다고 생각하는 시점에 한 발 더 꽂아놨던 프레이. 두 번째 킬을 만들어내는 킹존.
이러면 비욘드는 bottom을 아예 보면 안 되겠는데 그래도 갈고는 봐줘야죠.
풀평 왜 안 하려고요? 저는 킬달러라서 그래요. 그리고 저게 더 멋있잖아요.
자, bottom 지역. 자르반도 내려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라스칼 이한이 대시.
그래서 개당황했잖아.
나 이런 거예요. 이런 플레이를 위해 티아멧을 든 거였는데 라스칼, 예,
뭐 씨발 여기 조이가 있어. 하고, 아, 빠스런.
점멸로 빠져나가고요.
<laughs>
점멸을 뺐다 정도로 만족을 해야 되겠네요.
네, 그러니까 카밀 티아멧을 들 때에는 이런 플레이를 위해, 로밍을 위해 드는 편이에요.
네.
그래서 저거 죽이고 나서 되게 느꼈잖아.
다시 보실까요?
아, 씨발 존나 멋있었다.
저는 성조하는 줄 알았어요.
마음속.
네, 누가 봐도 그렇게 그러니까 점멸까지 투자해가면서 잡을까라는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아슬아슬하게.
근데
SKKU2004님 37개 선물 감사합니다.
각도 사실 잘 나오는 각은 아니었는데,
그 각을
여기서 플래시 평타 2 했으면 죽었어요. 그냥 정확히. 풀평 2를 지금 안 터뜨리고 내가 계속 머릿속에서 고민했건 풀평 2를 할까 말까 하다가 그냥 아씨 모르겠다고 안 죽였는데. SKK님 37개 고맙습니다. 30개 감사합니다. 막탈 자식님 10개 고맙습니다.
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프릴라는 보내요.
평 큐플.
붙여놓고, 아,
야, 이거는 뭐 안 막아준 마을을 뭐라 할 수도 없는 게 잘 보이지 않는
아,
왜
각이라.
네.
큐플인 거를 어떻게 하냐면 날아갈 때
선수도 프릴라는 보내요.
붙여놓고,
지금 약간 이미 날아갈 때부터 Q를 이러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게 Q플인 겁니다. 그 준비 동작 모션을 없애려고 하기 때문에.
야, 이거는 뭐 안 막아준 마을을 뭐라 할 수도 없는 게 잘 보이지 않는 각이라.
네.
네.
선수들도 헷갈릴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오졌다.
마치 아까 그 숨겨둔 와드처럼 알리스타가 몸으로 덮은 그 와드처럼.
오졌다. 아, 근데 나 아직도 너무 아쉬워.
플레이 자체가 그 의도를 한번 덮어버렸습니다.
여기 저기 그때 이즈로 그때 한번 각 한번 만들었었는데 SKT전에 여기서 그 점프시 쪽에서
결국 이렇게 나와버렸는데요. top쪽과 bottom 지역에서 킬이 하나씩 등장했습니다. 프레이가 먼저 2kill을 얻어냈습니다.
이때 마음속으로 계속 생각하고 있었어. 씨발, 존나 멋있어.
이럴 때일수록 보다 더 이안의 어깨가 무거워질 수밖에 없겠는데요.
존나 멋있었다.
비욘드도 동시에 무거워지겠죠.
네.
아, 갈 데가 없는데 이제 가야 되는데.
<laughs> 존나 멋있어.
근데 미드는 또 단단하게 버텨주고 있고 갈 데가 없어 자르반이.
와, 존나 멋있었다. 혼자 생각하고 있었지. 근데 말로는 안 했어요.
조이도 파괴 나오고 탈리아의 압박 때문에 우리 좀 묶이는 그런 그림이고 MVP 단독으로 뭔가 풀어내기에는 좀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따 끝나고 얘기해야지. 이러면서. 굿 하고 있어. 뿌듯 뿌듯 뿌듯. 이제 칼리여서 갱 압박을 주는 게 좋기 때문에 이 라인을 밀고 0라인을 만들죠.
그러니까 BDD 입장에서 가장 기분 좋은 top bottom이 자연스레 자신의 개입 없이도 풀리니까 궁을 쓸 필요가 전혀 없는 상황이잖아요.
네.
칼리 W가 없어서 1대1 해도 상관없습니다.
라인 밀고 시야 장악해주고 또 라인 밀고 이런 식이 되면 조이가 밖을 못 나가게 돼요.
군대요? 군대 아직 안 갔죠. 19살 때부터.
자, 블라드 한번 먹여주는 중이고요.
아, 이것도 맨날 방송하지 몇 번 말하는지 모르겠어요.
공백에서 미니언 정도를 통해서 자신의 미니언 한번 섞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19살 때부터 프로게이머를 하고 있어서 군대 아직 안 갔습니다.
답답하네요. 탈리아가 잘
어쨌든 생존
생각이 나오는 거지만, 와,
오, 비욘드가 뒤에 있는데, 아, 이걸
이건 자르반이 있는 걸 알고 있어서 일부러 제가 이거 뒤에 있는 거예요.
노출될 때에는 티아멧 없이 라인을 오래 붙고
풀이 없어서 자르반 EQ 궁, 프리 Q 궁 할 것 같더라고. 그래서 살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알리.
있다가 생각이 나오는 거지만,
그러니까 얘네 무빙이 그랬어. 씨발, 뒤에 우리 자르반 있다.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왜냐면 얘 둘 다 뚜벅이 조합인데 얘가 이렇게 깝칠 수가 없거든. 타릭이.
오, 비욘드가 뒤에 있는데, 아, 이걸 흘려.
와, 앞무빙.
무빙 좋아요, 고릴라.
그래, 여기까지 내려오자 비욘드가 내려온 김에.
입대하신다고요? 아, 잘 다녀오세요.
네,
이거 솔직히 말해서 쫄공이다. <laughs> 확실하게. 왜냐면은 이때 제 궁을 쓰는 게 더 나은 이유가 저는 지금 궁극의 모자거든요. 궁쿨을 돌려야 돼요. <laughs> 그래서 만약 자르반이 궁 쓰면은 내 궁 쓰고 내가 계속 손가락 아래 올려놨었거든. 그래서 궁궁의 모자 돌리려고 오케이 오늘 들어와봐 하고 했는데 범인이가 궁을 쓰더라고.
고릴라.
그래서
그래, 여기까지 내려오자 비욘드가 내려온 김에.
네, 운명의 부름도 있고 죽을 일이 없어요.
아하. 네.
이러고 뒤에 세전에 오고 있습니다.
까비.
탈리아 아래 무빙했어요 방금. 그러면 빠져야죠.
이하는 순간이동 실쿨이라서
그래서 범인이 궁 쓰고, 근데 어쨌든
네, 위치를 한번 봤는데요. 한 번 더 욕심을 내나요?
이거
넘어올 수도 없고
여기서 아마 싸움이
탈리아 또 와요, 탈리아 와요, 탈리아 와요,
탈리아 사이
일어났나?
탈리아. 오,
계속 예의주시해야 됩니다.
평타 평타.
미드 주도권이 완전 넘어간 상황이라 MVP는 뻗을 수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이 핑크를 지우려고 아마 싸움이 일어날 거예요. 얘네 이 핑크를 쉽게 안 주더라고. 난 줄 줄 알았는데.
계속 탈리아가 압박을 넣으니까 뭔가 뻗기가 애매해요.
그래서 그냥 세주가 일부러 붙어줘요.
일단은 굉장히 위험한 순간이었는데 피넛이 한번 내려왔죠.
이 핑크 지우라고.
탈리아 또 오네요.
그래서 핑크 지우려고 하는데 얘네가 에이 씨발놈들아 지우지
네. 그리고 탈리아도 굉장히 깊숙이 내렸습니다. 위치를 한번 보여줬고요.
위험하다면 맥스가 있는 선수인데,
마라 이러더라고.
자, 일단 뛰어넘었습니다.
그래서 야 그냥 노플 타릭 죽여버리자고.
이안 넘어와요.
아, 타릭 딜이 안 들어가네 많이.
자, 일단 무적이 떨어졌죠.
자, 선글라스 떨어졌고요.
벽 치고 맥스 한번 버티고요.
아, 원콤 안 났겠다.
그냥 BDD 초시계로 버티고.
비디디, 와, 소시계!
이거 좀 아쉽긴 했어. 원래 생각은 내가 왼쪽으로 가면서 자르반 외치면서 갔거든요. 이 타릭은 어차피 못 잡은 거예요. 타릭은 어차피 못 잡은 거라서. <clears throat>
벽 치고
여기서 내가 왼쪽 가면서 자르반 2Q로 들어왔길래 보면 누구한테 외친 건 아니지만 자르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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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갔는데 나는 자르반이 나 알리가 여기다 박은 줄 알았네. 아, 근데 만약 박았으면? 아, 날라갔으면 <laughs> 진짜 이거 날라오는 이거 조이 Q 맞고 진짜 추하게 죽었겠다. 아니다, 잘 안 날라가기 잘했다. <laughs> 진짜 날라오는 이거 맞고 진짜 추하게 죽었겠는데? 날라가는 윽! 하고 죽었겠는데? <laughs> 진짜 내가 보기엔 날라가는 영혼에서 죽었을 것 같아.
그냥 BDD 초시계로 버티고.
잘 천천히 나가기 잘했다.
자, 여기 전장 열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주가 궁 잘 던지고
BDD 단속
시작까지.
킬.
오히려 킹존이.
비디디 초시계 타이밍 말도 안 됐어요.
기가 막히네요.
상대 통통별을 초시계로 정확히 흘리면서 변수 제거한 것 같아요.
기가 막히네요.
네, 소환사 주문은 채 쓰지도 않았고요.
다행이다.
여기까지
좀 단단하네.
되게 화려한 싸움이었는데 킹존은 뭔가 가벼운 싸움이었어요, 그냥.
아, 세주가 패시브 있어서 좀 단단하구나. 꼴관홍님 하나 고맙습니다.
그냥 있는 걸 하는 것처럼 새끼 밥을 먹는 것 같은 편안한 그 습관적인 반응이 있었거든요.
저 핑와 와드 하나 때문에 일어난 싸움이에요. 핑와 와드를 상대가 지키는데
어?
이거 위험합니다.
카밀 넘어와요.
너희가 지켜 하다가 얘네 근데 이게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한타를 이기고
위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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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처럼 새끼 밥을 먹는 것 같은 편안한 그 습관적인
이제 탈리아가 먼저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거군요. 이거 어떻게 보여줄 방법이 없나?
채 쓰지도 않았고요.
제가 한타를 이기고 이제 조이는 여기 묶여있고 탈리아가 먼저 미드로 가요.
그래서 미드를 가서 라인을
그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되게 화려한 싸움이었는데 킹존은 뭔가 가벼운 싸움이었어요, 그냥.
밀고. 근데 조이가 돌아가는 게 보였는데 얘네가 안 빼더라고. 그래서 우리 탈리아 한 번 더 오고
있는 걸 하는 것처럼 새끼 밥을 먹는 것 같은 편안한 그 순간적인 있었거든요.
다이브를 하자. 그래서 저희 top만 텔이었거든요.
별로 승도 없어요.
그래서 여기 tel 타고
카밀 넘어와요.
이거 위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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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합니다.
너희 안
5인이거든요.
넘어와요.
조이 못 와요.
뺀다고.
이미 떴죠.
와!
조이 오른 둘 다 못 와요.
그래서 여기서 터졌어요. 여기서 게임이 끝났어요.
맥스는 죽었죠?
제가 보기엔.
그리고 이미 라스타일 도착.
아,
다 죽겠는데요?
철구님 하나 고맙습니다.
맥스도 잡힐 것 같은데요.
맥스도 여기서 달력에 더블 킬을 내줍니다.
네, 쥐었다 폈다 하는 게 킹존 예술입니다.
여기서 GG
너무나 네
분명히 한 번 싸우고 나면 빠질 법도 하잖아요. 근데 확실하게 깰 수 있다, 잡을 수 있다라는 각이 보였어요.
이렇게 하고 이제 이 게임을 돌릴 수 없어요.
너무나 빠르게 올라갑니다. 방금 전한타.
네. 네. 그러면 앞으로 쏠린 자르반 죽어.
저희가 한타를 이겼기 때문에 한 번 더 저희 턴인 거예요.
피넛의 스킬 샷도 적중률이
원래 약간 이 롤이란 게임이 너희 턴, 내 턴, 너희 턴, 내 턴 번갈아가면서 하는데 그 중에서 실수한 팀이 지는 거거든요.
환상적이었네요.
뒤쪽으로 빠지면 BDD가 파편 난사로 얹혀놨었던 챔피언을 순간에 잡아주는데 성공을 하면서
대각선의 법칙도 그렇죠. 대각선 상대가 위쪽 하고 있으면은 우리는 아래쪽 하고. 반땅 싸움, 반반 싸움인데 그 한타를 이기면은 이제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이렇게 하는 거지.
나와서는 안 되는 숫자가 MVP 입장에서는 벌써 등장했습니다. 5대0 숫자 11분대에 진입했습니다.
그러니까 내 턴, 내 턴, 내 턴, 내 턴 계속 이득만 보는 거지.
스펠을 아예 탈리아가 써본 적이 없죠. 정화전멸을.
네.
초시계만 썼을 뿐.
그런 묘한 상황이 발생했는데 오늘 BDD 그 탈리아
이제는 나 코그모 여기서 신발 간 순간 이거 끝났어요. 내가 보면은 구인수가 안 떠요. 신발을 저렇게 가버리면.
잘 보여주고 있네요.
저 구인수 절대 안 나와.
나온 영상처럼.
구인수가 나오려면 진짜 한 세월.
영상의 제작자를 기쁘게 만들 만한 그런 장면인데 현재 BDD는 네.
거기 챔피언 다 안 나오거든요. 블리츠, 뭐 에코, 루시안.
그 다음에 40분 동안 저 골드차 유지하면 이긴다 그랬다. 지금 골드차가 얼마죠? 3300?
그래서 계속 이런 우스갯소리가 있었는데
저희가 골드 차이를
<laughs> 네.
그래서 그 탈리아의 그 얼굴이 나오잖아요, 그 영상에.
못 내면은 KZ가 아니죠.
네.
많은 분들이
이거 캐치하셨나요? 여기서 뭐가 잘못했는지 캐치하셨나요?
우스갯소리가 있었는데
<laughs> 네.
무슨 소리 안 들리나요?
그래서 그 탈리아의 그 얼굴이 나오잖아요, 그 영상에.
네.
무슨 소리 안 들리세요?
우스갯소리가 있었는데
<laughs> 네.
그래서 그 탈리아의 그 얼굴이 나오잖아요, 그 영상에.
네.
많은 분들이요.
어이구, 이것도.
아하, 지각변동
오!
역플 했습니다.
위안 탈출하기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아하, 쓰긴 썼는데.
소식에는 너무 잠시
세주 위치를 보세요. 그래서 이게 이거였어요. 이렇게 한번 한다고
우스갯소리가 있었는데
<laughs> 네.
했는데 저 여기서 플레이 쓰자마자
그래서 그 탈리아의 그 얼굴이 나오잖아요, 그 영상에.
에이! 꾹!
네.
많은 분들이요.
어이구, 이것도.
아하, 지각변동.
오!
이런 느낌이었어요.
위안 탈출하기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아하, 쓰긴 썼는데
소식에는 너무 잠시 인사를 해버립니다.
공.
어차피 차원 넘기로 가도 다시 돌아올 예정이어서 말 그대로 이거는 발버둥을 쳤습니다.
6대 0을 만들어내는 킹존.
그래서 그 영상 나오고 나서 탈리아 유저분들이 좀 정이 떨어진다 이런 말들도 있었어요.
어쨌든 죽였으니까 인슈 디용.
이거는 고인께서 단독 발언입니다. 저는 한 적 없어요.
이거는 이제 용 불용이 나왔는데 자르반이 용을 올려고 하길래 그냥 알리만 이렇게 내려가서 용을
고인규 해설위원이 탈리아가 주챔피라서 했던
아, 네, 그렇죠.
솔용을 시키는 거죠.
얘기죠. 네. 자, 이게 뒤로 돌아옵니다. 비욘드. 아, 그만큼 본인이 답답했다는 얘기죠?
아, 그럼요.
그렇죠.
예, 발버둥이라도 치고 싶다라는 거죠.
그러게 공 맞춰서 깔끔하게 죽였어.
네. 자, 그 사이에
도망가 알리.
잠깐 눈을 가려봤어요. 잠깐 눈을 그냥.
네.
아무 일도 아니겠지.
아, 몰랐어요. 이거 왠지 언급했을 것 같았는데 플 쓴 거 언급 안 했구나.
자, 그 사이에 킹존의 덩이는 더 굴러갑니다. 화염목 쪽
아니, 지금 칼리스타가 서포터가 자리를 비웠는데 전혀 밀리진 않네요.
그템님도 이거 캐치 못했네. 하긴 캐치 못할만해. 화면에서 안 보여주니까.
이게 top을 좀 봤는데 알리스타가 집을 비운 것 치고는 칼리스타가 굉장히 편해요.
킹존이라면 안 어색하냐고요? 그냥 딱히 별 생각이 없는데.
그러면 그냥 챔피언 하나 더 있는 거거든요.
이게
사방이 막힌 느낌인데요.
지금은 전 라인이 다 터져서 킹존 입장에서 정말 뭐 하나 부족할 게 없고 MVP 입장에서 상황을 만들어야 되지만 그 상황을 만들기 위한 CC가 조이나 오른 이 정도도 있을 거잖아요.
3라인 다 이렇게 주도권이 있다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끝났어요, 그냥. 게임을 이길 수 없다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하고 무난하게 끝나지 않나요? 이거 하고.
코그모에게는 성장 시간이 더 필요한 법이고
네. 비욘드가 아래쪽 터진 곳 지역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자르반이 여기 있는데 너무 뻔해서 W 보내
그 위치로 발각됩니다.
심리가 빠르거든요.
들키고 나는 밀고 모랑
네.
끝까지 탄력을 받는데요.
사오태 아마 모랑 사오고 핑크 사오고.
했어요.
MVP 입장에선
느끼지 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둬놓고 마무리하기 위해
아하 맞고 이미 전령 상대 정글 쪽 시야
이거 광이 죽었던데
어디죠?
장악도 다
와, 마무리하기 위해
2를 못 맞추긴 했네.
해놨고
도착해 있습니다. 그리고
가둬놓고
아하 합류전
박치기 잘했다.
탱커고 뭐고 없다 이건데요.
반짝거리는 트로피를
자, 그래도
탈리아 보시고 이거 풀
오!
마무리하기 위해
도착해 있습니다.
예상하고 그거 W 쓴 거구나.
그리고
아하 합류전
W 예상. 풀
탱커고 뭐고 없다 이건데요.
반짝거리는 트로피를 오!
예상하고 W 썼구나.
그래도 와, 에드.
이걸 데려갑니다, 애들. 야, 여기서
네.
이안 조심해야 돼요. 세주아니 왔거든요, 이안. 네.
BDD가 예측 지각 변동을 썼거든요.
이렇게 하고 얘네가 top에 계속 있길래 그냥 mid 공짜로
여전히 아랑곳하지 않고 데려가긴 했습니다.
야, SK 상대 힘을 한번 보여줬네요.
밉니다.
에드도.
네, 탈리아를 부르고 죽은 거라
억울하면 뺐으면 살았다고요? 아, 글쎄요.
네,
모르겠네.
근데
적어도 교환을 하고 있어요.
카미 2를 맞췄으면은 깔끔했을 것 같기도 하고.
미드가 밀리는 대신 top도 밀고 있기 때문에 MVP가 손해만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미드 지역 1차가 하지만 지금 밀렸습니다.
top을 확실하게 밀 수 있나? 아, 힘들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파밍을 교환했다.
top이 워낙 풀피여서
이 정도로.
네. 그러니까 워낙 인원 분배가 킹존 입장에서 기계처럼 잘 이루어지고 있어서 탈리아의 공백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잖아요.
그냥 에드가 잘한 거죠, 저거는. 이게 아마 이거 전령 이거 말하는 것 같은데.
그렇죠. 그리고 뭐 피넛은 지금 유효 갱킹 100% 숫자.
그러니까 이거를 치는 이유가 이게 bottom 듀오가, 그러니까 제가
그렇죠. 그리고 뭐 피넛은
공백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잖아요.
코그모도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왠지 구인수가 나올 것 같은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뭐 피넛은 지금 유효
구인수를 사러 가고 싶어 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왜냐면 지금 우리도 미드에 턴스인데 얘네가 top을 라인을 밀어놨잖아요. 밀어놓고 집에 가려는 것 같아서 얘네가 bottom 듀오가 집에 가려는 무빙인 것 같아서 그냥 에라이 새끼들 집 가지 마라 하고 전령 치고 있다 하고 신경
갱킹 100% 숫자를 보여줍니다.
세주아니가 왜 좋은지 여실히 보여주고 있네요.
써라 하고 라인 올 때까지 이지랄 하다가
어우, 고수도 참아들어 그러네.
네.
라인으로 갑니다.
어?
이러고 그냥 보내요.
라인으로 가는 이유.
데코레이션.
약간 상대를 꼬신 것 같은데
집타임 잡지 말라고 하고
네.
상대가 안 와주니까.
라인으로 가는 거예요.
자, 그럼 위쪽.
그래서 그때
아, 피넛이
탈리아는
얘네가 라인에 계속 서있길래
뒤쪽에.
걸어가는 중이고요.
와
네.
탈리아 궁극기 없어요.
하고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상황은 크게 번지지 않았네요.
에드가 조금 더
그러니까 얘네가 제 말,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그러니까 서로 턴을 한번 썼잖아요. 저희는 지금 밑으로 가고 얘는 top을 한번 쓴단 말이야.
세주아니였거든요, 이한. 네.
BDD가 예측 지각 변동을 썼거든요. 근데 어쨌든 아랑곳하지 않고 데려가긴 했습니다.
아, 보성이가 예측한 거 알았구나.
자, SK 선배 힘을 한번 보여줬네요. 에드도.
세주는 기민한 별로님 잘 들어요.
네.
기민한 별로님 솔랭에서 자주 들어요.
탈리아를 부르고 준 거라
네.
근데
적어도
얼마나 티어가 낮은 거야. 그걸 모르고 있다니.
말돌림은 거의 내가 제일 빨리 먼저 들었다.
거의라는 말은 너가 아닐 수도 있다는 말.
다 걸 보고 내가 느꼈다.
<laughs>
교환을 하고 있어요. 미드가 밀리는 대신 top도 밀고 있기 때문에 MVP가 손해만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기와 세주 많이 들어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미드에 한 턴을 쓰고 지금 얘는 top에 한 턴 쓴
자, 미드 지역 1차 하지만 지금 밀렸습니다.
근데 top을 확실하게 밀 수 있나?
건데 얘네가 이거 얘네 bottom 보면 아시겠지만
아, 힘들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파밍을 교환했다.
그냥 뭐
봉풀즈 그다 전멸로 갱한다는 거.
그러니까 그때 너 그 이거 너 마법공학 점멸로 그거 넘어온다 말한 거 아니야? 네가 이거 플래시로 넘어간다 그랬는데 플래시 씨발 존나 아까워가지고 야, 잠깐만 이랬던 거잖아.
그때가 김민한 말돌림.
네.
이 정도로
하지만 오늘은 근데 그거 플래시 왜 쓴 거야? 그냥 잘못 누를 거야? 아니면 플래시 궁하려고 했던 거야? 오케이, 잘못 눌렀다 이 새끼. 사람 새끼 아니네.
그 봤어? 그 궁 완벽한 궁?
아니 그니까 근데 플래시를 왜 누른 거야 근데? 아 그니까 거기서 궁 날리면 원래 맞잖아.
아니 Q궁 해가지고 더 빨리 달라가.
플래시는 왜 쓴 거야?
아, 이걸 이해 못하나?
미안.
에이, 형난 말할 다
<laughs> 사람 새끼 아니랍니다.
그러니까 워낙 인원 분배가 킹존 입장에서 기계처럼 잘 이루어지고 있어서 탈리아의 공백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잖아요.
그냥 내가 보기에는 손가락이 두꺼워서 그냥 누른 것 같아. R이랑 F를 동시에 누른 거지.
그렇죠.
지연 밑줄이님 100개 선물
아, 지연 100개.
뭐 피넛은 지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주요 갱킹
내일 출근해야 해서 이만 갈게요. 유유
아,
100% 잘
잘 자요
네, 안녕히 주무세요,
보십니다.
잘 잘게요 바이.
지연님. 안녕히 주무세요.
세주아니가 왜 좋은지 여실히 보여주고 있네요.
안녕.
어우, 고심도
그래서 얘네가 bottom 듀오 집 타임을 잡으려고 하길래 이 전령을 치는 거예요. 집 가지 마. 집 가지 말고 우리랑 라인전 더해. 약간 이 상태로 더해 이거지.
참 만들어요.
네.
근데 너희가 만약 집 타임 잡으면 우리 전령 먹는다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었죠.
네. 어? 이러고 그냥 보내요.
그래서
데코레이션.
약간 상대를 꼬신 것 같은데
<laughs>
맞아.
상대가 안 와주니까.
상대를 꼬신 거예요. 상대 꼬신 거예요.
자, 그럼 위쪽.
창준아님 5개 고맙습니다.
아, 피넛이 뒤쪽에.
탈리아는 걸어가는 중이고요.
네.
이렇게 하고
탈리아 궁극기 없어요. 그래서 상황은 크게 번지지 않았네요.
탈리아만 한번 오고.
에드가 조금 더 숨통이 트이는 느낌들도 분명 있기는 할 텐데 1대1로 카밀과 뭔가 만들 수는 없으니까요.
저희가 근데 템 차이가 꽤 나서 그냥 이제 싸울 생각으로 이제 아마
힘적인 요소가 필요하거든요.
피넛이 뒤에 대기. 또 깊게 들어오면 위험합니다, MVP.
이거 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근데 킹존도 조이 안 보이니까 바로 뭔가 시도하지 않네요.
네.
정보 교환 진짜 빨라요.
디전멸 중이라고요?
지금 저거 얻었습니다. 킹존 조이의 위치.
뭐 디전멸 2명, 아, 3명이나 있네?
고릴라가 게임하고 보면 말 진짜 많거든요.
조이의 위치를 봤습니다.
무빙.
점멸 빠지면 조이는 그 다음에 생존기가
여기서 이니시 한번 걸고.
그 다음에 어려진
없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좀 이안이 잘했어요. 원래 플래시 WQ 하거든요. 여기서 플래시 WQ 했는데 오성이가 바로 여기서 W 지금 썼다면?
상황에서 고릴라가
다음 생존기가
시간 변동!
여기서 이안이 원래 맞고 넘어왔으면 죽은 건데 궁을 딱
시간 변동!
뛰었죠.
썼더라고.
오!
오, 시간 넘 차원 넘기로.
이안이 궁으로 한번 버텼어.
돌아오자마자 이안 아이 선글라스
네, 하지만 와, 무적!
아우, 잘 버텼어요, MVP.
그래서 그냥 이건 이안이 잘했어요.
큰일 날 뻔했네요.
전멸, 예.
천만다행이었는데.
빠꼬수가 디전멸이라고요?
야,
차원 넘기가 이럴 땐 좋네요.
우리 상혁이 예쁘다.
순간적으로 죽기 직전 넘어갈 수 있었습니다.
인정?
그러니까 돌아오긴 하지만 한 번
네.
여기서 라스칼 왈.
피할 수는 아, 이거
이거 솔로 킬이다. 솔로
아, 그리고 여기서
아하,
킬이다 라고 했는데
BDD 다시 한번 대장장씨를 불러봤습니다만
전멸이 없어요.
오케이, 솔로 킬.
도망갈 수 없었습니다.
아까 굴욕을 준 라스칼에게는 복수가 왔네요.
우리 상혁이 예쁘다.
복수의 기회가.
여덟 번째 킬을 만들고 킹존의 bottom.
이거는 저희 디테일이 바뀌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할까 말까 고민한 겁니다.
이러면 탈리아는 카밀은 더 못 맞게 되죠. MVP 입장에선.
어우,
데미지가 이상한데요?
이것도 잡았다 그랬었나?
어우,
예.
와, Q.
그리고 네.
아, 뭐 아니구나.
이러면 또 파밍 못해요.
야, 이걸
근처에 수비가 안 되는데요.
이렇게 하고 그냥 이
자르반 bottom에 보였으니까 top도 예, 뚫리죠.
속도를 아예 따라갈 수가 없거든요.
게임도 무난하게 이렇게 이긴 것 같아.
MVP 쪽에서.
아, 스피디한 공격력을 자랑하는 킹존이긴 합니다만 아, 그 속도감이 훨씬 더 강하게 느껴지는 모습입니다.
아, 상혁이 요즘 템을 아니냐고요? 상혁이는 너가 누군지도 모를 텐데 마음이 아프다.
앞서 그 MVP 맥스의 무적도 말 그대로 막은 거지 대받아 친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득점이 아니었어요, 그 장면은.
그렇죠.
너무 마음이 아프다.
실점을 안 했다 뿐인데 방금도 실점을 했어요.
그렇죠.
조이가 빠져나가는 순간 때문에 그 빈틈을 이용해서 오너를 잡았으니까 이것도 실점이죠.
여러분, 분쟁이, 그러니까 분쟁이라고 해야 약간 그런 어그로 끌릴 만한 말들은 삼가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정도라고 다시 한번 4명의 5명의 선수가 모두 현장에 복귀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왠지 알아요? 그러니까 여기 방의 주인공은 난데 거기에 어그로 끌리면 너희들끼리 치고받고 싸우잖아.
아, 이게 축구같았으면 누가 퇴장시켜서 어떻게 인원수를 맞춰보겠는데 그 정도로 킹존이 한 명
네.
주인공은 나니까 나한테 포커스 해줬으면 좋겠어.
더 많은 느낌이에요.
이 방송의 주인공은 나야.
그리고 또 인원 많은 배치도 훨씬 더 좋고, 그러니까 인원 배치에 대한 뛰어남이 지금 계속해서 MVP를 힘들게 하고 있는데요.
이 채팅방의 주인공은 나라고.
네.
차이가 1세트보다 더 빨리 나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나한테 좀 집중을 해줬으면 좋겠어.
일단 정글도 2레벨 차 나고 각 라인에서 레벨 차이가 나는 상황이다 보니까
알았지? 오케이? 그러니까 싸워주지 말라. 그러니까 분쟁이 될 만한 그런 걸로
네.
한번 꽝 한번 싸워보자 이런 말도 MVP는 못해요.
얘기하지 말라고. 벽 넘어가기.
효율 때문에, 성장 때문에 6대5의 느낌이에요, 지금은.
하, 오케이. 얼굴밖에 안 보인다고요? 이럴 수도 있지.
자, 블루 쪽을 시야 제거와 더불어 진도.
취향 존중.
자, 대격변으로 한번
일단 한 명 재우고 봐야 되는데
아, 근데 피너 점멸로 어그로 잘 뺐고
경현이가 타릭이 노플이라고 그랬는데,
그러면 그 다음 역습.
대장장씨는
타릭이 노플이라고 그랬는데 타릭이 풀이 있더라고요. 타릭 노플, 타릭 노플,
어느 쪽으로?
근데 이거
뿅!
다 발로 끝나면
어잉?
카밀이 안 넘어오면 MVP가 싸워야 되는데요.
자르반, 자르반!
네, 프레이
고릴라가 들어갔죠.
가고, 이렇게 하고.
프레이 프리딜 프레이 프리딜
아하.
그리고
프레이 프리딜.
여기서 진짜 지금 제가 크리율이 되게 낮거든요? 잘 보세요. 제 템을 보면은 지금 크리율이 되게 낮아요. 지금 20%, 20%예요. 20%. 20%거든요?
잘 뺐고
잘 봐요. 지금 크리율이 20%예요.
그러면 그 다음 역습.
대장장씨는 어느 쪽으로?
근데 이거
다 발로 끝나면
자, 여기 칼 지금 타릭한테 한번 터졌어요. 두 방 중에 한 번 터졌고, 자르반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카밀이 안 넘어오면 MVP가 싸워야 되는데요.
이게 지금 한 번 터졌고, 이 이제 코그모 치는 거 보셔야 돼요. 코그모 치는 거 보셔야 돼요.
들어갔죠.
프레이 프리딜 프레이 프리딜
크리, 크리,
그리고
프레이 프리딜 그리고
크리. 연속 크리 두 번 터지고, 연속 크리 지금 두 번 터졌잖아요. <laughs> 연속 크리 두 번 터졌잖아요. 코그모 여기서 풀 쓰거든요. 넘어갔을 때 여기서 크리.
더 올라갑니다. 에드 위험.
앞점멸 쳤어요.
<laughs>
자, 맥스도 위험해요.
비디디 앞점멸.
보셨죠? 그러니까 되는
맥스도 하고 다 갑니다.
그러면서 이안도 위험하죠.
사람이라니까 나.
이안 아래쪽.
여기
코그모가 칼리한테 쳐맞다가 아 이거 씨발 나 살 것 같은데? 하고 그냥 플래시를 쓴 거야. <laughs> 아 씨발 다 또 끊겼네. 크리율이 20%거든요. 아 나 크리가 이렇게 했던 줄 몰랐네.
네.
프레이 프레이 프리딜 프레이 프리딜 프레이
들어갔죠. 그리고
코그모 이렇게 계속 맞다 보니까 씨발 이거 버틸만한데 하고, 이 지금 이게 제가 얘한테 들어갈 수 있는 마지막 딜이 이 창이에요.
프리딜 그리고
지금 날아가기 전 창 보이잖아요. 슈! 뿅! 하고 168 맞고 죽습니다. 근데 왠지 그냥 크리 안 터졌으면은 한 피가 뭐 거의 완전 실패 아니면 죽었을 것 같긴 한데 크리 터져서 깔끔하게 죽었어.
더 올라갑니다. 더 올라갑니다. 에드 위험.
결국 뭐다?
앞점멸 쳤어요.
운빨 게임이다.
비디디 앞점멸.
여러분들 운이 안 좋아서 그 티어
맥스도 하고 다 갑니다.
그러면서 이안도 위험하죠.
거기에 있는 거예요.
이안 아래쪽.
여기 누구 집인가요?
희망을 가지세요.
결국은 에이스
에이스 완벽한 힘의 차이.
싹 정리합니다.
킹존
그러면서 만골드
공격력 말도 안 돼요.
19분에 만골드.
4K에서 공격력을 담당한다 라는 말을 증명하는 그런 경기력입니다.
뭐
에, 킹존 진짜 세네요.
밤마다 굿한다고.
방금 MVP가 더 싸운 이유는 카밀이 안 넘어오니까 손해보기 싫어서 더 싸웠는데
그래요. 언젠간 우리가 만날 기회가 있을 거예요. 그냥 이렇게 하고 이렇게 무난하게 하다가
이번에 들었었거든요.
봤던 탈리아가 얼마
아나 한타 한번 이기고 끝날 거예요.
나왔을 때
그랬는데
이렇게 하고
나름
CC 연계를
네. 그것 않았으면
우리 바론도 안 먹은 것 같은데.
또 비벼볼 수 있는 애인데 그게 안 되잖아요.
여기서 범현이가 한번 박는다 그래서
와, 알리스타 대놓고 그냥
지금 써거나 썼으면
이거 하고 내 궁 쓰고
네, 무적 뽑고 알리 뽑아오고
아이
무적을 뽑았습니다.
이러면 맞받아칠 수 있을 만한 힘이 더 떨어집니다.
3800 골드인데 어떻게 가냐고요?
결국 이렇게
억제기 파괴
그리고 분명 뭔가 통통 표현이 됐든 뭐가 됐든 피넛에게 들어간 것 같아 보이긴 하거든요.
다른 게임을 해보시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변합니다. 지금 시야를 치고 있는 좀 깊이 들어갔다는 상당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번 낚시하자 그래서 미드 나오면 걸자 그랬거든요.
MVP 그래서
근데 미드에 타릭이 여기서
대로를 선택합니다.
네, 전멸 없는 마하
하지만 뒤쪽에 피넛 대기
하다가 아 이거 씨.
이거 맥스 노리는 것도 좋아요.
누구든
근데 이게 참 마음이 아픈 게 뭔지 알아요? 그 바론을 지금 체크하러 가야 되잖아. 근데 와드 있는 거는 정글이랑 서폿이란 말이야. 근데 웬만하면 서포터가 와드를 박으러 간단 말이지. 근데 이 껌껌한 시야, 진짜 이거 MVP 시야로 봤으면 진짜 다 껌껌했을 거예요. 근데 이걸 서포터는 시야로 나가야 되잖아. <laughs> 서포터는 에이 모르겠다 하고 에이 조금이라도 나가보자 조금이라도 나갔는데 5명 있고 하고.
사실 누굴 노려도 이상하지 않은 구도긴 하죠.
달려갑니다.
넌
그리고
하지만 거기서 뒤에 따라오던 코그모
이미 끝납니다.
코그모 갑자기 터지고요.
그리고 대격변
서포터는 치지도 않아, 씨발. 서포터는 여기 죽이지도 않아, 심지어. 서포터는 그냥 미끼야, 그냥. 뭐지야, 지금 서포터는 미끼야.
하죠.
달려갑니다.
아, 모르겠다. 에이.
이미 끝납니다.
아이, 저놈아 죽이자.
킹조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그리고 대격변 비욘드 아웃.
저는 10개 고맙습니다.
그리고 연달아 잘리면 메시까지
서포터는 덤이야, 내가 보기엔 덤. 덤이야.
이안을 추격.
정말 파괴적이네요, 킹존.
정화.
와.
이렇게 하고 끝납니다.
결국 이걸 깼을 수밖에 없는 정화. 이제는 뭐 막을 수가
헤헤.
아, 제제.
없어요.
네, 이거는 뭐 답이 없네요. 킹존 그냥 셉니다.
여기서 타워 아래 거 치고 미니 하나 더 와, 미니 하나 더 온다.
그냥 잘해요. 와, 킹존의 파괴력, 공격력.
야, 얘 죽이자 해가지고,
네, 다시 봐도 감탄밖에 안
네, 요
야, 이거 뭐
나옵니다.
근래 들어와서 이렇게 23분 컷이 나온 적이 거의 없거든요.
코그모 사람은 코그모 죽인다 그랬나? 코그모 죽일까? 근데 광희가 야, 얘 죽이자, 얘 죽이자 해가지고
탈리아는 별로 안 좋은 픽이었어요.
마치 Welcome to 강남을 외치는 것 같은 애들을 여기서 나오자마자 이를 넥서스 갖고 있는데요.
얘를 죽이러 옵니다. 평평 막타! 그래서 뭐야, 얘 갖다 박았는데, 야, 자르바 자르바 하고, 야, 다 죽여
다리스터 나름 잘 들어봤는데 딜러진이 불리해서 이거는
네, 데미지 아예 안 바뀌죠.
그냥. 그래서 이렇게 맞고
비욘드도 또 찍혔어요.
너무 잘 컸어요, 킹존.
찍
연이어서 결국 또 한 번 다 놓습니다. 연이어서 트리플 킬과 에이스를 또 한 번 만들어냅니다.
GG. 아, 좋아했어.
킹존!
전설팀에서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경기
GG GG.
네요. 방금 MVP가 더 싸운 이유는 카밀
이렇게 하고 빵 하고 끝납니다.
네, 4K죠? 단연 원탑급 실력이다 라는 것
쪽. 자, 라스트.
있네요.
다시 한번 보고 갈게요.
아기입니다.
로밍 갈래 시간에 빨리 갔어요.
존나 멋있었으니까.
미드의 힘을 실어준 거거든요.
여기에요.
자, 노이즈 한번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근처에 완전히 데미지가 많이 들어갔죠.
오, 이거 아픈데요. 전면 빠지고.
위험해요, 위험.
맥스가
그냥 평타로 잡을 수도 있지만 우린 뭐다? 우린 멋에 사는 사람이다.
상당히 아픕니다.
큐플!
오!
그리고
오케이.
와,
좋았어.